네, 안녕하십니까. 공장을 전문 중개하는 자인부동산 대표 권동우입니다. 저희 자인부동산은 대구 경북 지역, 특히 경산 영천의 공장을 전문적으로 취급하지만은 수도권, 충청권, 경남, 울산권의 공장도 의뢰를 하시면은 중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올리는 이 공장은 경산시 진량읍 사공단 인근에 위치한 소형 공장으로 가치 대비 매우 낮게 평가된 급매 공장 매물입니다. 주변에 민가가 없기 때문에 민원 발생 여지가 없고 곧 건설 예정인 진량공단 하이패스 아이씨까지는 일 분 이내에 진입할 수 있는 교통 입지도 매우 우수한 공장이 되겠습니다. 이 공장에 관심 있는 사장님들께서는 연락을 주시면은 적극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내역은 대지 오백여 평, 건평 공장동 백오십 평, 사무동 삼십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층고는 구 미터, 전기는 백 킬로와트 이상이 인입되어 있습니다. 호이스트는 오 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자인부동산은 공장, 토지, 상가 건물을 전문 취급하고 있습니다. 대표인 저는 국가직 공무원 재직을 하고 경북대학병원 원무과장 외 다양한 간부를 역임했습니다. 이후 김문수 전 경기지사님의 특보를 하고 대한문인협회 신인문학상을 수상을 하고 시인으로 등단을 하였습니다. 현재 중개사가 아닌 분들이 불법으로 중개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장, 이사, 부장 등의 명함으로 현혹을 하는데 전부 불법입니다. 매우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함께 생각하고 함께 고민하고 함께 행복해하는 친한 친구가 여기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가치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인부동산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